사람의 운도 때가 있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았던 일, 막혀있던 돈줄이 도무지 움직이지 않던 분들, 이제 그 기다림이 끝납니다. 십일월, 하늘이 재물의 문을 엽니다. 그동안 쌓인 기운이 폭발하며 인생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지는 달입니다. 이번 달 단새띠는 하늘이 직접 복을 내리는 시기를 맞습니다. 그동안의 인내와 선한 마음이 이제 돈의 흐름으로 되돌아옵니다. 예상치 못한 기회, 뜻밖의 연락, 그리고 오랫동안 막혀있던 일이 한순간에 풀리며 길이 열립니다. 이제 십일월, 막혔던 재물운이 뻥 뚫리고 돈벼락을 맞을 새띠를 공개하겠습니다. 복주머니를 두 번 톡톡 누르시면 해당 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